일 번에 보시면 염화암모늄 엔에이치 포 씨엘에 해당하는 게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에요. 그래서 클로라민의 생성과 클로라민의 분해 반응식을 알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죠. 육 번으로 넘어갈게요. 정수장에서 소독을 염소 대신에 오존을 이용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틀린 설명은, 오존은 염소보다 어때요? 살균력이 높죠. 살균력이 높고 경제성으로 보면 고가에 해당하기 때문에 좋지가 않아요. 오존은 가장 큰 단점, 살균력은 산화력도 너무 강하고 살균력도 강한데 단점이 만들어 놓고 쓸 수가 없다 그랬죠. 오존은 현장에서 직접 발생해서 써야, 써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어떤 전력 손실 같은 것들이 형성이 생기죠. 어, 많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오존 같은 경우에는 산화력이 좋은 반면에 많이 만들어 놓고 쓸 수 없어서 현장에서 직접 생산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다. 그래서 가격이 고가다라고 했었고요. 삼 번에 보시면 그 대신 산화력이 워낙 강해서 맛이나 냄새 같은 것들의 살균 효율이 상당히 좋죠. 제거할 수 있고요. 네 번째로 보시면 잔류성이 높아서 이 차 오염에 대한 위험으로부터 보호된다. 땡이죠. 오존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스스로 분해되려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그래서 가만히 있지 않고 오존 오쓰리 자체가 계속 분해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물속에서 그 오존 자체가 존재하지 못하는 거죠. 잔류성이 엄청 짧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존 소독을 아무리 어, 살균 효율을 백 퍼센트 증대시키기 위해서 살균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오존 자체가 물속에서 계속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염수처럼 계속 존재하는 게 아니라 오존 물 밖으로 자꾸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물이 어떤 송수라든지 아니면 물이 급수되는 과정에서 오존이 다 빠져나가 버리고 다른 미생물이라든지 오염물질 같은 것들이 들어갔을 때, 유입됐을 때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오존 소독을 한다라고 하면 반드시 최종 소독은 무슨 소독을 해줘야 된다? 염소 소독을 해줘야 된다. 왜? 염소는 잔류성이 길고 오존은 잔류성이 없기 때문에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사 번에 보시면 잔류성이 높다라는 것 자체가 틀렸죠. 잔류성이 없어요. 없어서 이 차 오염에 대한 위험이 크다라고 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육 번의 정답은 사 번이고요. 칠 번 볼게요. 소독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페놀로 오염된 물의 경우에 오존 소독보다 염소 소독이 더 적합하다라고 했는데, 페놀이 들어가면 페놀이 염소, 염소랑 반응하면 뭐 형성돼요? 페놀이 함유된 폐수를 염소랑 접촉을 하면 클로로페놀이라는 게 형성이 되죠. 클로로페놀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심한 악취가 발생되기 때문에 그래서 페놀이 함유한 폐수를 염소 소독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페놀을 함유한 폐수는 염소 소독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클로로페놀이 형성이 돼서 심한 악취 같은 걸 유발하기 때문에 심미적으로 사람이 음용수를 사용이 불가능하다라고도 말씀드렸어요. 옳지 않은 건 일 번이네요. 클로라민, 결합잔류염소는 소독제로서 효과가 있죠. 그러니까 형성되는 유리잔류염소에 해당하는 에이치오씨엘이나 오씨엘 마이너스, 클로라민에 해당하는 결합잔류염소 다 소독력은 있어요. 다만 그 소독력의 차이가 있는 거죠. 제일 센 거는 소독력이 센 거는 에이치오씨엘, 그 다음이 오씨엘 마이너스, 그 다음이 클로라민이에요. 클로라민은 살균력은 가장 약한 데 비해서 장점이 냄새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취미가 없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삼 번 보시면 오존은 박테리아 살균 및 바이러스 불활성화에 효과가 있고요. 산화를 강하고 오존은 트리할로메탄 생성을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트리할로메탄 생성은 염소 소독할 때만, 유리잔류 염소 생성할 때만, 즉 에이치오씨엘이나 오씨엘 마이너스로만 소독할 때 트리할로메탄이 생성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팔 번 갈게요. 팔 번. 팔 번은 이 그래프 제대로 해석하는 문제인데요. 다음은 용해